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프리즘 교향곡으로 갈게요. 오른대장간으로 갈 듯요? <laughs> 딱히 맘에 드는 게 없어. 오른 대장간으로. 잠깐, 릴리아 6마리인데? 릴리아한테 오른템 3개 준 거 해볼까? 릴리아 이거 무적 만들어서 뭐 하나요? <laughs> 도박꾼의 칼날 구인수를 준 무언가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냥 코르키로 돈이나 끌어모으자. 아, 코르키 1원만 뽑아왔으면은 이거 10원 이자 받는 건데 아쉽네요 조금. 그냥 레벨업 치자. 연승할 수 있으면 연승 타자 그냥. 아이씨, 받을 게 없네. 아, 상점 너무 쓰레기네요. 이번에야말로 1원만 뽑아오고 하면은 크산테 팔고 10원 이자 받을 수 있는데 어떻게 좀 안 될까? 코르키야? 여기 레벨업에다가 5레벨을 쳤네. 근데 잠깐만, 이거 이기면 돼. 이기기만 하면 돼. 아니면 여기가 다 탱커밖에 없어서 그렇지, 2원 뽑아오면 또 얘기가 다르지. 그냥 크산테 팔기 싫은데 1원만 더 뽑아와라. <laughs> 너 2원 뽑아온 거 알겠는데 1원만 더 뽑아라. 그냥 할 수 있잖아. 칼 같네요. 인심이 팍팍하네. 뭐 이런 거 필요 없고 이겼으니까 그냥 이거 레벨업 칠게요. 쌍구인수의 도박꾼의 칼날 기반으로 뭐 하나 하고 다른 거 해도 되니까. 아우, 야, 8비트? 이걸로 쓸까? 리븐만 있으면 4, 8비트 돼가지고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써도, 왜냐면 2단화도 지금 제가 모아놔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일단 사감시자 받을게요. 아, 근데 2단화는 기회가 되면 나중에 받자. 어차피 6레벨에 리븐 들어가면 끝이야. 감시자 2마리 빼고 뭐 받을 수도 있긴 한데 감시자로 앞라인이나 세워놓고 돈이나 끌어모으는 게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이거 다 팔을게요 그냥. 전투 길게 싸워가지고 돈이나 모으자 그냥 차라리. 이게 4%였지 확률이. 이론상 25번 때리면 한 번 터져야 됩니다. 한 번 터졌네요. <laughs> 아, 칼 같네 아주. 아까부터 굉장히 칼 같네 코르키가. 좀 더 줘도 되는데. 여기 5레벨이야? 아, 여기 이겨서 3연승 보너스 받고 싶다. 근데 이길 것 같거든요? 2코 2성 헤드라이너도 있고 지금 앞라인이 든든하단 말이에요 지금 되게. 이겼죠? 아, 여기도 세라핀 헤드라이너구나. 와, 진짜 칼 같다. 25인가 26스택. 아니네. 이번엔 좀 후하게 주시네. 뭐야. 아, 인심이 후하신데 이번 판은 좀? 감사합니다. 아, 리븐 좀 나왔으면 좋겠다. 리븐 48비트 받고 싶다. 복궁이나 하나 줘라. 2구인수 가게. 어! 아, 이거 이러면 레벨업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레벨업 합시다 그냥. 태불망은 별로 만들어주고 싶지 않거든요? 근데 다른 아이템도 그렇게 좋진 않네? 딱히 할 게 없는데? 야, 코르키야, 기적적으로 2원만, 아니 3원만 먹어와라. 그러면은 이기면은 30원 이자거든? 전판에 인심 좋게 3원 퍼주더만 한 번만 더 해줘 그거 제발. 아니, 헛소리 했다고 한 푼도 안 주나? 25번 때리면 한 번은 줘. 헛소리 했다고 한 푼을 안 주네? <laughs> 옙. 최후의 보루는 아니고 최후 시리즈가 나왔네. 살인술사 아니야. 압도적인 힘, 주권 무대, 쌍둥이 공포 아니야. 건강관리 할 필요가 없죠. 최후의 초월을 가자. 전투 어차피 길어지는 그거라. 여기 지금 1등이거든요. 찬란한 주검 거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앞라인이 좀 많이 든든해요 지금. 우르곳이 헤드라이너도 아니고 그냥 일성이라서 이길 수 잠깐만, 우르곳 개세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찬란한 초월. 어? 야, 가레나 좀, 아! 졌다. 1등 더럽게 세네? <laughs> 아, 이거 이길만 해보였는데 아쉽다. 아, 이거 나르 이성이 그 변신하는 걸로 뒷라인에 침투해가지고 코르키가 죽어버렸네. 물론 어차피 이기진 못했겠지만 1원이라도 더 뽑아오지 않았을까 아쉽네요. 딜러가 지금 1코 1성인데 뭐 세겠냐고. <laughs> 나도 좀 센 딜러를 쓰고 싶은데 안 뜨는 거라 지금. 곡궁 먹고 구인수 봅시다. 아, 뺏겼네. 곡궁 2원짜리 하나 더 있긴 해. 그래도 쌍구인수의 도박꾼의 칼날은 고통 안 받고 진짜 빨리 맞추긴 했습니다. 좋아요. 일단 완성이 됐고 그대로 케이틀린한테 넘겨줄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은 케이틀린은 스킬 그 delay가 진짜 길어가지고 스택을 잘 못 써먹는다는 점? 오히려 케이틀린은 8비트 가면서 쓰되 그 딜러를 좀 다른 애로 쓸 수도 있습니다. 속사포 중에 케이틀린 말고는 다 2코 유닛들이라 아펠, 세나 이런 것들이라 루시아는 너무 먼 얘기고. 뭐야 이걸 왜 이겨. <laughs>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케일은 쌍구인수에 이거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문제는 얘는 삼성작을 보려면 6레벨에서 지금 reroll을 쳐야 된단 말이지. 근데 저는 그냥 레벨업 밀 것 같아가지고, 어휴 야 공속 뭐야 이거 코르키. <laughs> 저는 레벨업을 그냥 쭉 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사원 좋아요. 굳이 안 할 것 같습니다. 저코 reroll deck은 안 할 것 같고 좀. 오케이, 오른템 하나 더 나왔습니다. 좋아요. 영혼의 형상 가렌 덱 이런 거 한번 해볼까? 원래 같으면 그냥 영원한 겨울을 먹었을 텐데 영혼의 형상 가렌 덱 재밌을 것 같아요. 아씨, 나 이자 못 받았네. 레벨업 치고 저거 아펠 팔라 그랬는데 아펠 좀 더 늦게 팔린 것 같거든요. 어쩔 수 없지 뭐. 누굴 탓하겠어, 내가 늦게 판 거를. 곤불조끼 용발톱에다가 영원한 겨울? 글쎄요. <laughs> 거결 피바라기를 갈까? 좀 아닌 것 같은데. 황금알 가자 일단은. 일단 황금알 확정. 고점을 늘리려면은 황금알을 먹는 게 제일 좋아 보이고, 제가 체력 관리가 안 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가렌 삼성이 안 됐네 참 생각해보니까. 얘도 쓰다가 팔겠다 그러면, 아 이거 내 생각을 잘못했네요. 이거 영혼의 형상 먹지 말걸. 그냥 거결이나 주고 빌드업 그냥 대충 하자. 이 황금알을 기반으로 뭔가 좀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은 재밌는 그림을 만들어 볼게요. 황금알을 기준으로. 거물 좀 받아주고 싶은데 근데 이거 빼고 돈이나 좀 먹어와라 코르키야. 빨리 8렙 가서 좀 하게. 그렇지 그렇지. 나름 잘 싸워. 그래도 영혼의 형상 저거 체력 리젠으로 나름 잘 싸우고 있어요. 전투 길어지면은 뭐 이거 스택 쌓기도 좋고 도박꾼의 칼날 터지기도 좋고. 근데 저거 찬란한 스태틱이라 뒷라인이 녹아버렸네, 찬란한 스태틱에. 오, 그래도 이겼네요. 와우, 나이스. 이기면 좋죠. 황금알 더 빨리 까지니까.
레벨업 치고 거물 드디어 나왔네. 나이스. 여기서 뭐 하나 팔고 50원 이자 보고 싶은데 그러지 말고 코르키가 <laughs> 돈을 3원을 뽑아오고 이기면 돼. 굉장히 간단하죠? 아, 이다나 쪽으로 만났네. 이거 중요한데, 이거 얼로 침투하는지가 중요한데 이다나가. 오케이, 침투 못했습니다. 야, 코르키야 2원. 오, 그렇지. 와, 잠깐만, 이즈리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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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르키 1원만 더. 아씨, 못 뽑아왔네. 그냥 가렌 하나 팔지 뭐 그냥. 그러면 괜찮아. 많이 잘 싸웠어 이 정도면은. 진은 일단 구인수랑 좀 안 맞는 유닛이고 그냥 저거 먹을게요. 키아나. 키아나로 아이템 복사 들어갈 수도 있고 스테이지 다이버 이다나 연계할 수도 있고. 어? 아, 얘 이거 좀 delay가 있긴 한데 그래도 써야지 뭐. 그냥 이거 얘 주고 쓰자 그냥. 밤끝도 그냥 줘도 될 것 같은데 얘한테. 밤끝 키아나 하나 가고. 너 에코 저거 반짝반짝이나 받아라. 영혼의 형상 하나 들고. 오케이. 좀 delay가 있긴 해도 괜찮네요. delay가 있긴 하지만 딜러 역할을 해주니까 얘가. 은근히 스킬 delay 빨라졌는데? 원래 이랬나? 더 느리게 생각이 들었었는데 delay가 생각보다 빠르네? 스킬 금방 날리네 생각보다. 야, 11,000딜, 12,000딜 박았는데? 괜찮은데? 케이틀린한테 주고 써도? 써도 되겠다 그냥. <laughs> 아니 괜찮네. 얘가 지금 필요가 없단 말이죠? 리븐 하나 더 넣을까 그냥? 거물이 이제 코르키가 빠짐으로써 필요가 없어졌기 때문에 키아나가 좀 아이템 좀 먹어왔으면 좋겠다. 피바라기 먹어왔으면 좋겠어요 키아나. 근데 아이템 못 먹어오더라도 아까 보시면은 저기 에코한테 뭐 쌍 워모그 뽑아온다든지 막 그런 아주 좋은. 오, 야야야야야야, 오! 이겼다. 와씨, 어이 괜찮은데? 오, 괜찮는데? 이다나는 집어놓을까? 가렌 감시자 쪽이 아니고 이다나 쪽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코르키 나오면 4코르키는 받아야겠지? 아니 48비트? 피바라기 키아나 하나 좋아요. 그리고 황금알도 이제 곧 까질 거고 이겨서 좀 많이 단축이 됐죠 시간이. 키아나 풀템 해주고, 제가 반각이 없기 때문에 저녁 갑주에다가 굳건한 심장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가겠습니다. 에코 아이템까지. 그리고 저 그냥 9레벨 갈게요. 여기서 더 이상 딱히 할 게 없어 보이기 때문에. 뭐야 이거. 아, 애니? 이거 괜찮은데? <laughs> 쌍구인수 도박꾼의 칼날 저거 케이틀린? 쇼진을 안 줬는데도 지금 mana가 진짜 빨리 차잖아요. 이거 지기는 했네요. 근데 쇼진을 안 줘도 오! 애니 잡았어! 케이틀린이. 그렇지. 이겼다. <laughs> 어이씨, 이거 뭐야. 야, 이거 new meta인데 완전? 이게 왜 좋지? <laughs> 오, 저 황금알 깨집니다. 다음 턴에. 좋아요. 오, 세나 삼성 붙었네 여기. 서풍. 아, 에코 뜬다 서풍. 그래도 저녁 갑주 효과는 들어가니까 서풍 중에도. 야, 보여줘 케이틀린. 이거 앞라인이 좀 빡빡한데? 오, 키아나 제로템 나이스. 망토 좋아요. 망토.
야, 이거 최후의 초월을 진짜 잘 먹었다. 와씨, 이걸 또 이겨 여기도? <laughs> 좋았어. 황금알도 깨지고 이제. 자, 갑니다. 황금알 큰 거 온다. 아, 코온의 두 개에다가 도장까지. 다음 턴에 9레벨 찍히게 하겠습니다. 아, 여기 빡종했어요. <laughs> 날 못 이기거든. 이제 빡종을 해버렸네 그냥. 그게 선명한 선택일 수도 있어. 어차피 이제 나 못 이기거든. 이러면은 속사포 더 올려도 되겠는데? 아니 근데 속사포는 어차피 공속이 5.0이더라. 굳이 안 올려도 되겠다. 이 속사포면 충분해. 아, 이번엔 졌네요. 앞라인이 녹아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앞라인을 챙겨야 돼 지금. 딱히 나온 게 없어가지고 못 챙겼는데 앞라인을 챙기겠습니다. 감시자 없고 true damage 별로고 모렐로 괜찮을 것 같은데 치감이 없어가지고. 어우, 요릭 페어에다가 직스. 현혹술사도 받자. EDM도 있어가지고 모렐로 직스에다가 요릭도 쓰고 싶은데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아니면은 이거 그거도 받아버릴까? 재즈를 받아버릴까? 좀 칸이 많아가지고 감시자도 낮추고 하면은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유닛 칸이 많아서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쪽으로도? 그쪽으로 충분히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루난 좋아요. 루난. 진도 쓰고 거물. 어떻게 하지? 잠깐만. 일단은 자크, 아무무, 현혹술사 받으면서 일단 릴리아랑 가렌을 빼자. 요릭이랑 얘랑 뽀삐 어딨어? 이렇게 들어가면 시너지 되게 알차졌잖아요. 이렇게 냅두고 재즈를 받아야 돼. 이거는 다시 코르키 있으면은 거물 쪽으로 보게. 코르키가 있어야 돼 일단. 소나? 잠깐만. 소나? 주문술사 쪽 연계하면 잠깐만. 야소? 괜찮아. 바로 끊었어 이번에는. 그렇지 그렇지. 아니 뭐 너무 세 그냥 조합이. 여기 지금 1등이거든요? 상대가 안 되거든요 1등이. <laughs> 포온의 두 개에다가 도장까지 먹어가지고 이미 너무 센 조합이. 근데 여기서 오른템이 하나가 더 나온다면? 영원한 겨울이 괜찮을 것 같은데? 영원한 겨울로 하나 가자. 미포 하나 먹어놓고 진이랑 저거 같이 사포 루시안 같이 쓸 수도 있어. 모데카이저 안 쓸 것 같고. 요릭 이성 좋아요. 뽀삐 이성 좋아요. 이대로 조합을 끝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 가고일에 영원한 겨울 들어간 탱커 하나 없나? 아무무? 뽀삐? 뽀삐는 탱커 하긴 조금 애매하긴 한데. 너 그냥 해라. 너 그냥 내가 챙겨줄게. 재즈를 받지 말자. 그냥 이거 조합이 지금 value가 너무 좋아요. 재즈를 받는 게 더 어그러질 것 같아 조합. 그냥 이대로가 충분히 좋다. 아니면은 루시안을 안 쓰고 이속사포가 헤드라인으로 먹어가지고 루시안을 아예 안 쓰고. 아니 근데 조합이 그냥 이게 좋은데? 이대로 쓸 듯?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뭐 해줘도 되긴 하는데 요렇게 가볼까 한번? 시너지가 너무 많아서 좀 아깝긴 하거든요. 시너지 저거 재즈 안 받는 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확실히 좀 세진 것 같기도 하고. 돈 진짜 많다. <laughs> 여기서 뭐 하나 빼고 리븐을 그냥 8비트를 빼볼. 아니 근데 8비트가 내 딜 많이 올려줘. 안돼. 그냥 이 감시자를 빼고 진 거물을. 아니 근데 앞라인이 있어야 돼. 이거 그냥 얘는 빼고 이걸로 감시자 받고 끝내자. 이 조합으로 끝낼게요 저 그냥. 꼬나 띄우지 말고 제드도 필요 없고. 그래 에코 이성. 야 에코 이성 진짜 아직도 안 붙은 게 레전드긴 하다. <laughs> 아니 에코가 안 붙었어 아직까지도. 키아나 아이템 못 뽑아오지 이제. 어 뽑아왔다 라고 하니까 뽑아오네. 레드 좋은데요? 아니 근데 나 모렐로 있는데? <laughs> 주문술사 필요 없고. 감시자를 저거 낮추고 진을 넣자 그러면. 아니 그걸 네가 왜 먹어? 속사포 하나 더 먹고 루시안 넣을까 그러면? 얘 빼고 사속사포 미포 대신에 루시안 넣으면 되겠는데? 아니 저걸 왜 먹어 네가 감시자를. 루시안 나왔죠? 다 속사포까지 가겠습니다. 너 속사포 해라. 너가 레드 해라 그냥. 이렇게 갑시다. 와 조합 미쳤다. 진짜 정신 나갔다. 시너지가 지금. 아, 잠깐만 말할 시간이 아니고 reroll을 쳐야 되는데 사실. 아 근데 reroll 치기에는 이미 너무 늦었어요. 돈이 너무 많아. 끝났어 끝났어. 끝냅시다 이대로. 야 돈 50원 들고 이겼어. <laughs> 아 진짜 너무 잘 풀렸다 이번 판. 이게 말도 안 된다. 쌍구인수에 도박꾼의 칼날 들어간 케이틀린이 말이 안 되네요 이게 지금. 이렇게 좋을 줄 몰랐는데 이거 막 되게 많이 올렸어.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쌍구인수에 도박꾼의 칼날까지 들어간 new meta 케이틀린 한번 알아봤습니다. 황금알도 있고 이게 8비트로 공격력을 올려주고 최후의 초월로 딜 뻥튀기까지 해주니까 생각보다 너무 강한 조합이 완성이 됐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